나 뭐 바뀐 거 같아? 바뀐 거 빨리 찾아봐. 여러분, 나 오 킬로그램 빠졌어. 나 그냥 식이조절, 식단 조절만 했는데도 오 킬로그램 빠졌어. 며칠 안 됐어. 나 아침에 바나나 하나? 아니면은 케일이랑 사과랑 갈은 거 그거 먹거나, 점심에는 소고기 샌드위치, 그리고 저녁에는 닭가슴살. 이거 고구마 말린 거예요. 이 정도 간식은 괜찮아요. 그리고 저 알아서 살 빠지고 있어요. 식단 조절은 인바디 측정하고선 그거에 맞게끔 식단 조절해야 돼요. 내가 먹는 대로 드셔도 어차피 달라요. 아, 진짜 배고픈가 봐. 이게 제가 먹는 저녁밥이에요. 단호박에 이건 오리 훈제걸? 그리고 샐러드. 나 지금 배고픈가 봐. 계속 막 뭐 주워 먹는 거 보니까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다. 그리고 이런 거 말고 맛있는 거 먹어, 오빠는. 난 다이어트 하려고 먹는 거고. 먹어야 돼요. 안 먹는다고 살 빠지는 게 아니래요. 우리 피티 선생님한테 물어볼까? 봐봐.
예, 오세요.
선생님, 저 지금 방송 중인데요.
네네네.
다이어트는 안 먹으면서 빼는 게 아니라 먹으면서 빼는 거 맞죠?
네. 아, 먹으면서 빼야 돼요.
안 먹는 거 아니죠?
아, 안 먹으면 안 되죠.
들으셨어요, 여러분들? 아니, 자꾸 먹는다고 뭐라 해가지고.
<laughs> 잘 먹으면서 빼야 돼요, 다이어트는.
야채 많이 먹으면 좋죠?
야채 많이 먹는 것보다 이제 골고루 영양소를 정량을 섭취해주는 게 좋아요.
음, 어쨌든 먹는 거 맞죠?
그럼 잘 먹어야죠.
봐봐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봬요. 네.
네.
골고루 먹어주라잖아. 그래, 지금 골고루 먹고 있잖아. 오리 훈제, 퍽퍽이 이거에. 응! 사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공황장애 오고 나서부터 그렇게 됐어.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집 정리하고 다, 낮잠 잤다가 일어나서 방송 준비하다가. 이거 다이어트 도시락이라고 배달의 민족에서 시켰어요. 맛없어, 안 먹어. 그만 먹을래. 배불러.
사랑해요. 이 말이 하고 싶었죠.